저희 팀 top 전 challenger. 네, 이거 니달리랑 야스오는 별로 안 맞아가지고 제가 솔에이피라서 이거 할만합니다. 갈걸 난. 어, 렉 뭐야. 아, 나도 가서 어시 먹을걸. 와. 아, 너무 좋아, 딜교환. 아니, 얘 너무 깝쳐, 일 렙 때. 니달리는 삼 렙 경우니까. 이 렙 경우는 니달리도 보긴 했는데 웬만하면 안 와. 자, 빅 웨이브 쌓고 카정 들어가는 이 그림 너무 좋습니다. 여기 와드. 씨에스도 뭐 나쁘지 않게 먹었고. 인장 하나 갈게요, 이 판. 해야 돼, 얘들아. 니달리 왔다. 안 쫄지? 난 와도 쫄지 않아. 이거 봐주세요. 저 할 거예요, 이거. 왜 누가 있다는 거죠? 아, 좆됐다, 이거. 와씨. 라이나, 제발 박혀라. 니달리 위에다. 이거 밀어야지. 좋습니다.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좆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패기에 쫄아버린 거지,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미드 차이 극한으로 벌리는 중.
날뛰고 있습니다.
미쳤다, 그냥. 바로 메자이로 간다. 잠깐만.
적을
아, 일단 이렇게 밀어내고 미드 먼저 밀면 돼요. 그럼 용 공짜예요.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야? 어? 뭐야 이게 이렇게 돼?
이래서 수면을 잘 맞추면 안 된다는 게 티원이 빨려 들어가요 이러면은.
내가 내가 죽인 것 같잖아. 시간 가면 딜로스가 너무 심해서 가기 싫어요. <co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드디어 너 정신이 나갔구나, 수호야.
전장의 지배자.
딜 보이죠, 님들. 님들. 어? 밟았다! 아, 역시 알아주는구나, 얘들아. 하나, 둘, 셋, 넷. 토르야, 나와줬구나, 드디어. 참, 빅토르가 그렇게 어려운 상대는 아니에요. 근데 또 무난하게 성장하면은 조금 무섭긴 하죠, 빅토르가. 멀리서 poking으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솔직히 조이가 더 유리한 것 같아요. 라인전에서 빅토르한테 솔킬 따이는 사고만 안 일어나면은. 푸시 잡을게요. 제가 이득이에요. 아니, 도란 반지기 때문에. 아유, 먹혔다. 자발은 조금 불교환 해주고. top tel 타고 또 죽었는데? 아! 아, 얘 종화구나. 피관리, 오씨. 나쁘진 않. 집 갔다 옵시다. 인장이랑 고서랑 핑화. 느낌이 케인 미드 같기도 한데.
너무 좋았다. 이렇게 만들어줘야지 한번. 근데 방금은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거 그냥 무난하게 가면은 그냥 질 것 같아가지고. 어? 오네? 아니네. 아니 이걸 다이브를 친다고? 말이 돼? 이거지. 이 맛이 줘야죠 진짜. 딱 저 수면 맞고 어리둥절하는 저 표정 보기 좋아요. 만약 집에 안 간다 그럼 솔킬 따버리면 됩니다. 어? 안 가는데? 땄죠? 아! 아니 경화가 또 돌아? 통찰력 들었나 쟤? 분당 씨에스 개꿀. 아 오반데 이거? 내려가야겠다 이거. 네, 제가 또 싸움 냄새는 잘 맡거든요. 스무스하죠 그냥. 외제 좀 사올게요. 나이스. 헤카림 top이다. 얘네 걸러온다. 지지. 그 와중에 칼리 수면 맞춘 거 본 사람? It's me.
꿀리지 않아. Yes, I'm a pretty boy. 마스터에도 꿀리지 않아. Yes, I'm a gangster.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좋아요. 과연 점수는? 어, 십오 점 나쁘지 않아요. 좋았어. 아, 강등 타고했다. 좋았다. 야, 미드 차이야. mid 씨에스 차이 보이지? 사십 개.